상자 화분을 분해해서
상자 텃밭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. 오, 분리가 됐다. 테이블, 한 손으로.
의심했어. 이게 그냥 이걸 여기다 만든다고? 그냥 나무를 만들어. 띵. 엄마, 우리 이거 한번 먹어볼까?
응.
예.
내려, 내려, 내려. 여기 하나.
나 닭 같은 닭하고 병아리들은 어?
엄마.
오빠랑 공사 잘했다고 그냥.
얘네 뭐 먹을 거 있나?
먹을 거 있는 줄 알고 오는 거야.
야, 너희들도 밥 먹었으면 일해.
돌은 바깥.
돌 골라, 너희. 세 마리.
틀밭을 만든 소감은?
깨끗해져서 좋아.